어, 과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첫 번째 이제 그 과제의 내용들을 먼저 보게 되시면 어, 두 개의 문제는 피벗 테이블을 이용해서 그림과 같은 데이터를 완성하는 것이고요. 나머지 여기 있는 어, 세 개의 문제는 어, 실제 계산을 해서 어, 사용을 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간단하게 이제 피벗 테이블을 이용한 두 가지 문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첨부되어 있는 파일을 먼저 여셔야겠죠. 자, 그래서 엑셀 파일을 여신 다음에 필요한 항목들을 확인을 하셔야 될 겁니다. 자, 첨부되어 있는 내용을 먼저 보시고요. 맨 처음에 보셔야 될 건 내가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내용들이 어떤 시트의 형태로 데이터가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어, 주문 내역 데이터를 가지고요. 피벗 테이블을 이용을 해서 실제 데이터들 안에 있는 탐색적인 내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고 피벗 테이블에 이제 기본적인 모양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여기다 이제 필요한 필드와 내용들을 이제 입력하게 되시면 그림과 같은 열, 행 혹은 값에 필요한 데이터들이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럼 첫 번째 내용이 어떤 건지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내용은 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우리 회사에서 판매된 제품들을 세 가지 범주로 나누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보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필드들을 이용을 해서 볼 수가 있는 거죠. 먼저 데이터에 있는 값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판매 금액을 보는 거죠. 판매 금액을 어떻게 변화에 따라서 보고 싶었습니다. 어떤 변화냐면 주문 날짜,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판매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보고 싶었던 거고요. 그리고 실제 이제 입력된 데이터를 보게 되시면 여기 월 혹은 연도별로 데이터가 나오게 될 겁니다. 물론 첫 번째 화면에서 보시면 여기 있는 데이터가 그룹핑이 지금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 실제 그룹을 해제하게 되시면 하루하루치의 데이터가 나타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저희가 보고 싶은 것은 월, 연이라고 하는 두 데이터를 그룹핑 했을 때 연도별, 월별이라고 하는 데이터 형태로 보고 싶기 때문에 데이터를 그룹핑을 선택을 해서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걸 하나의 그 내용만 보는 게 아니라 그 내용을 제품 범주라고 하는 값을 이용을 해서 세 가지 차원으로 데이터를 나누어서 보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가 완성이 됐으면 이걸 단순하게 표의 형태가 아닌 차트의 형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피벗 차트라는 것을 통해서 실제 만들어진 테이블 차트를 내가 원하는 차트의 모양으로 변경해서 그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 내용을 복사해서 내가 원하는 보고서의 형태 혹은 원하는 데이터에다가 갖다 넣으시면 되겠죠. 여기 있는 건 delete해서 지우고요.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붙여넣기 하실 때에도 데이터를 그냥 넣을 수도 있고요. 연결되게 넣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림의 형태로 넣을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형태에 따라서 데이터를 입력하시면 엑셀 표에 있는 내용이 원하는 시트에 그대로 입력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서식의 모양이나 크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요. 파일의 형태를 잘 붙여넣기를 하시면 원하는 모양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두 번째 내용은 주문 시트를 이용해서 교차 테이블을 만드는 겁니다. 사실은 앞에서 만든 피벗 테이블을 이용하게 되시면 굉장히 간단하게 교차 테이블을 만들 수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교차 테이블이라고 하는 것은 X축, Y축, 가로, 세로에 내가 원하는 데이터들을 교차시키고 거기 안에 사-, 교차되는, 교집합이 되는 데이터를 입력을 하는 겁니다. 사실 여기에서의 가로축과 행과 열에 된 데이터는 고객 구분과 제품 범주라고 하는 두 데이터를 매출의 합계와 매출의 비율 값으로 표시를 한 내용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사용한 피벗은 그대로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 없는 내용들을 다 지우고요. 자, 이 교차 테이블에서 필요한 건 판매 금액 값을 알고 싶었던 거고요. 좀 크게 해볼까요? 판매 금액을 알고 싶었던 거고, 그걸 내용을 제품의 범주와 제품의, 아, 고객의 구분으로 그 내용을 비교해 보고 싶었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거는 이제 매출의 합계 금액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내용을 좀 더 비율 값을 구하기 위해서 필터를 하나 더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내용을 행의 값으로 표시를 하게 되시면 그림과 같은 값이 나오게 될 거고요. 총 비율의 필드의 항목 값을 필드의 항목 값을 네, 표시 형식에서 비율 값으로 변경을 하게 되시면 필요한 부분들이 총 합계가 비율 값으로 바뀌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물론 어, 피벗 테이블의 필드 설정이라는 곳에 가셔도 그 형식을 그대로 따라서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어, 표시 형식을 바꾸시게 되시면 여기 화폐 단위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화량 단위로 바꾸시게 되시면 음, 금액이 표시가 나는 걸 알 수가 있을 거고요. 이렇게 되면 달러가 전체 표시가 어떻게 나는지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실제 여기 있는 데이터를 복사해서 원하는 테이블의 형태의 값으로 붙여놓은 거죠. 물론 서식의 모양과 크기는 뭐 그때그때마다 다른 디자인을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레이아웃이나 모양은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피벗 테이블을 이용해서 간단한 리뷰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 피벗 테이블들을 잘 이용을 하셔가지고요. 내가 원하는 데이터들을 빠르고 쉽게 데이터의 형태로, 테이블의 형태로 볼 수가 있게 될 겁니다.